창세기 4장 1절 말씀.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잉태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이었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이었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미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미뇨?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고하니라. 그 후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가로되 내가 알지 못하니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가라사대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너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너가 밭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고하되 내 죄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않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만나는 누구에게든지 죽임을 명쾌하시니라. 네.
아담의 범죄 이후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그 아담과 하와로 인해서 자식이 났는데 두 자식이 나왔습니다. 첫째가 가인이요, 둘째가 아벨입니다. 이 두 형제가 자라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일을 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에게 먼저 제사를 드리도록 해서 그것이 자식에게도 이제 제사 지내는 그런 가인과 아벨이 자연적으로 이어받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내서 거기서 짐승을 잡아서 가죽으로 옷을 입혔다마는 짐승 잡아 죽이는 제사가 시작된 겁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예표로 제사제도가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제사제도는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예수님이 와서서 다 이 속죄해 줄 것을 미리 알려주는 것이 제사요. 그러니까 제사는 아담 이후부터 그 제사제도가 시작됐고, 그 뒤에 이어서 그 두 자식인 가인과 아벨도 그 제사를 물려받아서 제사를 지내는 가인과 아벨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근데 제사를 지낼 때에 아벨이 지낸 그 제사와 가인이 지낸 그 제사는 내용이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는 열납을 하시고 가인의 제사는 열납을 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근데 무엇이 달랐는가? 제물이 다른 겁니다. 제물이 달라진 겁니다. 아벨은 제물을 양으로 드렸다 그랬고, 이게 또 가인은 곡식으로 드렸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 말은 가인은 양치는 자고 또 목축하는 자고 또 이 가인은 이 농사 짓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아벨은 양치는 자요, 가인은 농사 짓는 자요. 그러니까 제사 지내기는 누가 더 유리하겠습니까? 제사는 반드시 양으로 드려라 했으니까. 그래서 양으로 드리기에 훨씬 좋은 아벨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중심으로 직업을 가졌고, 가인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그 중심으로 직업을 가지지 않았고, 그 곡식이 많음으로 아주 그거는 일도 평안했고 옮겨 다닐 필요도 없고 그냥 평안하게 그냥 정착해서 땅에 곡식을 심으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곡식을 농사 짓는 것이 훨씬 수입으로서는 유리했고, 제사 지내는 데는 목축하는 것이 유리하지만 목축은 힘이 듭니다. 온갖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힘들어도 아벨은 목축을 함으로 양을로 제사 드리는데 유리한 그런 아벨이었고, 또 가인은 제사 지내는 데는 좀 불리하지만 그래도 농사지음으로 수입으로는 훨씬 유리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벌써 직업에서 이 제사 지내는 이것이 차이가 났다 그 말입니다. 결국은 여기에 아벨은 양의 첫 새끼로 또 그 기름으로 드렸다. 또 가인은 자기의 그 곡식으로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다. 요 차이가 하나님이 열납한 제사가 됐고 하나는 열납을 받지 않는 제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무엇으로 제사를 지내라 했겠습니까? 양으로 드리라고 했으니까 양으로 드린 이 아벨의 제사는 받았다는 뜻이요. 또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는 하나님이 받지 않았다는 뜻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제사제도에서 배우는데 양으로 드리는 제사도 있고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도 있습니다. 둘 다 필요하고 둘 다 제사에 필요하지만은, 그러나 먼저 우선적으로 드려야 될 것은 양으로 드리는 것이 가장 우선적입니다. 곡식으로 드리는 것은 보충이요, 보충. 그러니까 필수적인 짐승으로 드리는 이 제사를 드리지 않고 부수적으로 드리는 이 곡식으로 드리는 이 제사를 드렸으니, 짐승 없는 제사는, 피 없는 제사는 사함이 없다 그랬는데, 나도 그래도 제사 지내지 않았느냐? 나도 제사를 지냈다. 명분은 있을지라도 하나님 시킨 대로 하지를 않았는 겁니다. 제사는 하나님 시킨 대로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꼭 자기 식대로 제사를 지낸 겁니다. 자기 식대로. 나도 제사 지냈다. 내가 제사를 안 지냈느냐? 나 곡식으로 지내는 것도 있지 않느냐? 그래서 나는 곡식으로 지냈다. 그 이면에는 자기 수입을 생각해서 하는 직업을 선택하는 거기는 벌써 다른 목적이 있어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아벨은 하나님 시킨 대로 이 양으로 드리는데 더 유리한 직업을 가졌고 양으로 드리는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시기로 이 아벨은 하나님 뜻대로 한 제사였고, 그러나 가인은 하나님의 뜻을 버린 자기 뜻대로 한 제사였습니다. 이게서 하나는 하나님 뜻대로 한 제사를 의로운 제사라 그러고 자기 뜻대로 한 제사를 불의한 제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가인과 아벨의 차이는 하나는 의인으로 하나님 시키는 대로 했고 또 가인은 자기 뜻대로 한 겁니다. 하나는 의로 나갔고 하나는 불의로 나간 겁니다. 의와 불의의 구별은 오늘 새벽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시킨 대로 의의 명령이 있고 또 하나님이 금령이 있다 그랬습니다. 하지 말아 해서 안 하는 것은 그건 거룩이라 그러고 하라는 것을 하는 것은 그것은 의라 그럽니다. 하라는 것을 안 하는 것은 불의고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것은 죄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짓지 말고 불의를 행치 말고 오직 거룩과 의로만 나아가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배웠고 또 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값이 뭐냐, 또 불의를 행한 그 값이 뭐냐 하는 것은 그 값을 예수님이 대신 다 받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에 대한 값을 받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그 값을 예수님이 대신 다 받았기 때문에. 그 염소 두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는 죽임을 당하는 염소였고 피 흘리는 염소였고 또 한 마리는 뭡니까? 그걸 갖다가 광야에 산채로 그냥 놓아주는, 방황시키는 그런 염소였습니다. 이걸 아사셀 염소라 그러고, 하나는 죄에 대한 속죄 염소요, 하나는 불의죄에 대한 속죄 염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이런 불의죄에 대한 형벌이 있고 죄에 대한 형벌이 있다. 이걸 우리가 구별을 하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구별해서 예수님이 대신 우리 대신 피 흘려 죽으시면 우리가 죽어야 될 죽음을 죽었으니까 우리가 속죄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위하여 대신 이렇게 쫓겨남을 당하고 버림을 당하고 유리방황하는 그런 고통을 당함으로 우리가 받아야 될 그것을 다 면함을 받는 겁니다. 이걸 가르쳐서 불의한 죄에 대한 속죄라 그럽니다. 우리는 이 둘 다 받아야만 참으로 그 사람이 평안한 사람이 되지.
그래서 쫓겨나서 버림받고 유리방황하는 이런 불의죄에 대한 그 값을 받는 것이 얼마나 참 불행한 일입니까? 또 이 불법죄로 인하여 죽는 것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이 둘을 다 대신하셨습니다. 여호와를 위한 염소로, 또 하나는 아사셀을 위한 염소로 두 형벌을 다 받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형벌을 받으셨는가 하는 것을 하나하나 주님은 우리의 불법죄를 다 사함을 받도록 대신했고 우리의 불의죄를 다 사함받도록 대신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속죄함을 받아서 모든 형벌에서 면함을 받습니다. 이것이 속죄제입니다. 속죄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속죄제의 은혜로 얼마나 감사한지. 이 속죄함을 받았네, 속죄함을 받았네. 참된 평안은 이 속죄함을 받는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큰 부요와 영광과 존귀를 가졌다 할지라도 죽음을 앞에 두고는 자기가 사형 선고 받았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사형 선고 안 받는 것이 더 큰 평안 아닙니까? 또 그 사람이 이렇게 쫓겨나서 버림받아 유리방황해야 되는, 방황하다가 죽게 되는 그 고통을 당하게 되는 그런 것을 형벌을 받은 사람이, 그 사람이 뭐 더 좋은 거 가져봐야 뭘 갖겠습니까? 그것을 면함을 받는 것이 참된 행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속죄제의 은혜가 제일 먼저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속죄제에서 제일 먼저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속죄제는 반드시 두 가지, 여호와를 위한 염소와 아사셀을 위한 염소, 불법죄를 사함받는 속죄와 불의죄를 사함받는 속죄, 이 두 가지로. 그래서 아사셀 염소는 불의를 지고 가는 염소라. 그래서 불의를 지고 가는 염소라 성경에 그렇게 해놨어요. 그러면 피 흘려 죽임을 당하는 그 염소는 부정죄라, 성경에는 부정이 나왔습니다. 부정죄를 짊어진 그 염소라 그 말이에요. 우리의 부정죄, 즉 불법죄를 하나님이 금한 것을 한 그것이 훨씬 더 크다. 그래서 바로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죽임을. 사망이 그 형벌입니다. 그래서 선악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는 건, 이거는 불법죄에 대한 형벌이요. 또 죄의 삯은 사망이라 하는 것도 죄에 대한 형벌이요. 불법죄에 대한 형벌이요. 그러나 쫓겨나는 거, 네가 죄를 짓고 난 때 성경에 보면 쫓겨나고 버림받고 유리방황하는 것은 불법죄가 아니고 불의죄입니다. 하나님 시킨 대로 하고 자기 뜻대로 한 죄라.
너가 자기 뜻대로 했으니까 형벌도 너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영원히 살아라 하고 이렇게 광야에다가 내버려 고통받게 하는 것이, 그것이 불의죄에 대한 형벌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아벨과 가인은 하나님의 뜻대로 한 아벨, 뜻대로 제사 지낸 아벨과 자기 뜻대로 제사 지낸 가인을 두고, 하나는 아벨은 의인이요, 또 가인은 불의한 자요. 자기 뜻대로 했으니까, 하나님 뜻대로 안 했으니까. 그러면 그 형벌은 어떻게 되느냐? 그 형벌은 아벨은 형벌이 없고 의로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겁니다. 의인에게 주는 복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존귀한지, 마지막 순교라는 순교의 복을 주어서 하나님이 하늘나라에서 제일 높게 대우하는 것이 그 다른 사람의 복음을 전하다가 목뱀을 당하는 이것이 순교 아닙니까? 순교자는 하나님이 하늘에서 제일 높은 자리에 갑니다. 자기가 제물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복을 아벨은 받았고, 그러나 이 가인은 어떤 화를 받았습니까? 어떤 벌을 받았습니까? 자, 가인이 받은 벌이 뭡니까? 그게 보니까, 자, 가인이 받은 벌 한번 봅시다. 11번입니다. 11절에 9절에 보면, 10절에 보면 가라사대 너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서 네 손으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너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너가 밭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지금까지는 그 땅에 심으면 곡식이 잘 나서 큰 농사 짓는 부자로 이렇게 가인이 살았지만은 그 하나님의 제사를 하나님 열납받지 않는 그 사건과 그 뒤에 아벨을 죽인 그 사건, 이 두 사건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어떤 형벌을 가하는지 여기 보여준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아벨이 하나님의 제사를 열납받지 못한, 가인이 열납받지 못한 그것은 가인의 불의죄에 대한 결과예요. 불의죄요, 그게. 근데 그 뒤에 그 가인이 아벨을 죽인 그 일은 불의죄입니까? 불법죄입니까? 하나님이 죽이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했는데 살인했으니까 그거는 불법죄입니다. 성경에 부정이 부정죄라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인이 두 죄를 다 지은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은 불의죄와 또 아벨을 죽인 살인죄, 이 불법죄와 둘 다 지었기 때문에 형을 둘 다 받게 됩니다. 불의죄에 대한 형도 받아야 되고 불법죄에 대한 형을 받아야 됩니다. 자, 여기에 불의죄에 대한 형벌은 뭡니까? 쫓겨나서 뭡니까? 아사셀 염소를 쫓겨내고 그 다음에는 버림받고 그 다음에 뭡니까? 유리방황하는 그것이 불의죄에 대한 형벌이에요. 자, 여기에 가인이 어떻게 됐습니까? 밭 갈아도 다시는 효력을 다시는 주지 않으니까 그 땅에 있을 수 없습니다. 있으면 죽죠. 밭을 갈아도 아무 그 열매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땅에 있으면 굶어 죽는 겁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유리방황을 하도록 만든 겁니다. 그래서 있던 땅에서 쫓겨났지. 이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받던 것이 다 버림을 받았지. 이제는 그 뒤에는 유리방황해야만 살 수 있도록 해서 유리방황하지. 그래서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거는 무슨 죄에 대한 값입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한 불의죄에 대한 값입니다. 불의죄에 대한 값이라. 그래서 만약에 이 불의를 행치 않았다면 그 땅에서 계속 쫓겨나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 땅에서 농사도 잘 될 것이고 그래서 유리방황할 필요도 없을 것인데 불의죄를 지은 바람에 막 거기서 하나님이 그 형벌로 이렇게 하셨다. 이렇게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그래서 유리한 자가 된 겁니다. 또 13절에 보면 가인이 여호와께 고하되 내 죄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요때 죄벌은 불법죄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금 불법죄는 더 큰 죄 아닙니까? 불의죄보다 더 큰 죄가 불법죄입니다. 즉 아벨을 죽인 죄, 이 불법죄를 지은 여기에 대해서 중하여 너무 견딜 수 없나이다. 더 중죄라 말이에요. 불법죄는. 가인이 여호와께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신적, 이미 쫓아낸 것은 불의죄에 대한 값이요. 또 주의 낯을 배옵지 못한 것은 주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겁니다. 버림을 받는 겁니다. 또 내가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유리방황하는 자가 된 겁니다. 근데 그 뒤에 뭡니까? 무릇 나를 만나는 자는 나를 죽이겠나이다. 거기에 더해서 유리방황하는데 만나는 자가 나를 보고 죽이려 합니다. 이거는 무슨 죄에 대한 값입니까? 이것은 불법죄에 대한 값이요. 살인하는 자에 대한 불법죄에 대한 값은 반드시 죽으리라. 그래서 이 불법죄의 값을 여기에서 말해서 나를 만나는 자는 나를 죽이겠나이다.
그래서 불법죄의 값은 정녕 죽으리라. 죄의 삯은 사망이라. 네가 죽음을 당한다는 것이요. 그래서 이 가인이 불의죄로 인한 쫓아냄을 당하고 또 버림을 당하고 그 땅에서 피하여 유리방황하는 자가 되고 또 그 다음에 불법죄는 만나는 자는 반드시 죽이겠나이다. 죽음을 당하는. 그러니까 이중으로 불의죄 값과 불법죄에 대한 값 두 개 다 지금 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영원토록 계속되는 거예요. 영원토록. 죽음은 죽고 난 뒤에는 고통은 영원토록 계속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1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않다. 자, 이런데 왜 그렇지 않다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거기에 대해서 내가 사함을 주겠다 그 말이에요. 어떻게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만나는 누구에든지 죽임을 명쾌하리라. 속죄는 면하게 해주는 겁니다. 속죄는 명쾌해 주는 것이 속죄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너를 죽이는 자는 그는 7배나 받으니까 아무도 그를 못 죽이는 겁니다. 또 자기가 가인에게 표를 하나 줬는데 그 표를 딱 내밀면, 아무도 그를 못 죽입니다. 그게 무슨 표겠습니까? 예수님의 대속이라는 그 표입니다. 내 대신 예수님이 다 죽임을 당했다. 나는 이제 죽을 그런 죄가 없다. 그래서 우리도 심판대 앞에서는 예수님의 이 대속이라는 표를 딱 내밀면은 그렇게 많은 죄가 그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원래 죄가 있었지만 예수님이 다 형벌 받았기 때문에 지금 또 내가 형벌을 너희들이 못 준다. 이렇게 두 번 형벌을 갈 수는 없다. 한 번 형벌 받았으면 그것으로 다 하나님의 공의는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표를 가지고 주님의 대속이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면 그 심판대 앞에서는 바로 면함을 받게 됩니다. 표를 주사 그랬으니까 우리는 항상 주님의 사죄의 공로라는 이것을 믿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표가 되는 것이고, 믿을 때 그것을 우리가 제시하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딱 나오면은 있을 때 그것이 아무도 그를 죽음을 당하게 하지 못합니다. 심판을 못한다 그 말이에요. 죽음을 면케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지금 가인에게 불의죄란 죄도 해결을 받고 불법죄에 대한 이 죽음에 대한 이것도 사함을 받고 속죄함을 받는 이것을 통해서 사람이 이렇게 죄를 지어 비참하게 된 이런 가인이라도, 비록 살인죄를 지은 이런 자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다 면함을 주실 수 있는 속죄제가 있어서 이 속죄제를 받는 너희가 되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속죄제를 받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전에도 오늘 정리한 것처럼 우리의 부정죄, 즉 하나님의 거만 이것을 했을 때 그때 죄로 인한 값은 무엇이며 그 면함을 받는 속죄는 무엇이며 또 하나님 뜻대로 하지 아니한 그 불의죄에 대한 그 값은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속죄함을 받는지를 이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것이 실제 한 예로 가인과 아벨에서 나타납니다. 아벨은 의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순교라는 제일 큰 하늘의 복을 받았고, 그러나 가인은 말할 수 없는 큰 죄값을 받는 일이 있다. 하나는 쫓겨나서 버림을 당하고 유리방황하는 그런 일이 평생에 되도록 그렇게 형을 받게 되고, 또 하나는 아벨을 죽인 살인죄로 인한 불법죄로 인한 죽임을 당해야 되는 그런 형벌을 또 영원히 받습니다. 거기에서 해결되는 방법이 뭡니까? 거기서 면함을 받는, 속죄함을 받는 방법은 뭐랬습니까? 표를 받는 것밖에 없다. 표. 표를 받으면 아무도 그 모든 형벌을 갈 수가 없습니다. 갈 수가 없다. 죽이지도 못하지, 유리방황하는 이것도 다 면할 수 있는 그 길이 그 속에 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은 불법죄에 대한 이 형벌을 면할 수 있는 길은 주님이 우리 위하여 대신 죽으심에 죽임을 당한 그 염소, 그 염소를 내가 앞세우면 그때는 죽임을 면합니다. 이미 죽은 우리 대신 받은 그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내가 받을 죽임을 예수님 대신 죽임을 당한 것을 내가 믿을 때 그것이 내 표가 되고 그것을 내밀면 그는 죽이지를 못합니다. 또 하나는 불의죄는 예수님이 우리 위하여 대신 쫓겨남을 당했고, 예수님이 우리 위하여 대신 이렇게 버림을 당했고, 예수님이 우리 대신 유리방황하는 일이 다 되었다. 형벌을 예수님이 받았다라고 그걸 믿을 때 그 표를 가지고 내밀면 그 사람이 유리방황할 필요도 없고, 그 사람이 버림을 받을 필요도 없고 쫓겨남을 받을 필요도 없도록 그 면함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면함을 받은 요 사람이 누가 있냐? 죄를 지어서 쫓겨남을 받고 버림을 받다가 마지막 이렇게 유리방황하는 이런 고통 속에 있는 자가 면함을 받은 자가 누가 있죠? 성경에 죄 때문에 그렇게 쫓겨남을 받아서 유리방황하다가 거기서 다시 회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죠? 하갈입니다. 하갈.
하갈은 하나님 앞에 그 불의죄를 통해서 쫓겨났지, 버림을 당했지, 그 광야에서 유리방황하다가 다시 돌아가서 용서함을 받고 다시 주인 밑에서 다시 들어가서 이스마엘을 낳은 그것이 하갈입니다. 그러니까 하갈과 같이 이 모든 자기가 불의죄가 있더라도 얼른 회개해서 다시 나아가면 이제 하나님의 피가 예수님의 이 불의죄에 대한 이 모든 사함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이 가능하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불의죄든 불법죄든 그것을 다 예수님이 다 해주셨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회개로 나아가면, 행동으로 나아가면 바로 사함을 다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